오늘 성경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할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 세상의 역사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관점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사라고 이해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부르시고 그 인류를 구원해 가시는 과정 중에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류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하는 관점에서 역사를 보는 것이 맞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고 사람을 살리시는 과정 중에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의 자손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기 원하셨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선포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죠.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복을 주시는데 아브라함을 통해서 사람들이 복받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느냐? 나를 복의 근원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복받게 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구십 살이 되도록 자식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네 자손으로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땅의 티끌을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그런데 세월이 자꾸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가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합니다. 하나님, 저의 후계자는 다메섹 엘리에셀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엘리에셀은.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이제 이 자가 저의 후사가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엘리에셀이 너의 후사가 아니다. 내 몸에서 태어날 자가 내 후사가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염려하는, 근심하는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함께 밤하늘을 쳐다보십니다. 아브라함아, 저기 하늘에 별을 봐라. 아이고, 별이 참 많네요. 그래, 네 후손들이 바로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될 것이다. 그런데 또 세월이 오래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은 여전히 자식이 없습니다. 나이는 백 세가 다 돼가.
부인 사래는 구십 살이 다 돼갑니다. 이제 뭐 아이를 낳을 가능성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나는 이제 아이를 낳을 수 없어. 그러니 나에게 여종 하갈이 있는데 그 하갈을 통해서 당신이 아이를 낳으시오. 그러면 그 아이가 내 아이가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쫓았습니다. 하갈을 취했죠. 그리고 하갈이 임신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가정에 문제가 생기고 분쟁이 생기고 싸움이 생겼습니다. 그 싸움은 오늘날까지도 계속됩니다. 이스라엘과 애굽, 이스라엘과 그 주변 나라 아랍 민족들 사이에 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아랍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 최후의 한 명을 지중해에 집어 던질 때까지 우리는 싸울 거다. 물론 뭐 극단주의자들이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래, 좋다. 니네가 우리 이스라엘 사람 한 명을 죽이면 우리는 아랍인 니네 열 명을 죽인다. 그러니까 싸움이 끝나지 않죠. 뭐 요즘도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씩은 총알이, 폭탄이 왔다 갔다 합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 이 절 말씀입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과 사래가 자식이 없었습니다. 이제 늙었습니다. 자식을 낳을 가능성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래는 이제 가능성이 완전히 다 사라졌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제 가능성이 곧 사라질 것 같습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영영 자식을 얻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제안하는 거예요. 지금 나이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 구십 세가 넘어 백 세가 다 돼가, 사라 구십 살 다 돼갑니다. 어떻게 해야 좋습니까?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었습니다. 사라는 하나님이 자신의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훨씬 뒤에 사라가 구십 살이 되었을 적에 이삭을 낳았습니다. 지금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는 사라의 생각, 그리고 그 사라의 생각에 동의하는 아브라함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갑니다. 가면서 사람의 생각, 사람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판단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찾고 그것을 따라가는 삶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나는 참을 만큼 참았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할 만큼 했다. 하지만 아닙니다. 그건 내 생각이죠. 내 판단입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판단은 다릅니다. 슈바이처 초등학교 시절에 연극을 좋아했습니다. 연극을 하고 싶었습니다. 연극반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연극을 하는데 아무 역할도 맡지 못했습니다. 주연도 못되고 조연도 못했습니다. 그는 객석에 앉아서 박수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슈바이처의 엄마도 연극을 좋아했습니다. 엄마가 묻습니다. 얘야, 이번 발표회 때 무슨 역을 맡았니? 예, 저는 객석에 앉아서 박수치고 친구들을 응원하는 역할을 맡았어요. 어, 그래? 진짜 훌륭하구나. 진짜 중요한 역할을 맡았구나. 그 일을 잘 했으면 좋겠다. 슈바이처는 연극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따로 있었습니다. 슈바이처는 훌륭한 신학자였습니다. 종말론에 대해서는 지금도 종말론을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슈바이처의 철저적 종말론을 배웁니다. 또 그는 유명한 올간 연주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따로 있었죠. 아프리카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슈바이처는 아프리카로 떠나기 전에 의학을 공부합니다. 의사로서의 자질을 갖춘 뒤에 의료 선교사로 아프리카에 가서 자기의 사명을 완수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내 생각, 하나님의 생각, 내 생각은 무엇인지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인지 끊임없이 구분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고 찾는 우리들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아, 하나님의 생각이 이것이구나 라고 판단되면 그 길로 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자, 아브라함과 사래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의 방법도 하나님의 방법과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늙었어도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해 아들을 주시는 방법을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과 사래의 방법은 틀리죠. 그들은 뭐예요? 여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는 방법을 취했습니다.
종은 법적으로 주인의 소유였습니다. 종이 낳은 자식도 주인의 소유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종이라도 그 종이 낳은 자식이 우리 가정의 유일한 상속자라고 한다면 그 종의 신분은 변하는 것이죠. 하지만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들이 늙었다는 이유로, 사라가 완전한 할머니라는 이유로 자신들의 방법을 택했습니다. 음악가 베토벤은 자신이 생각하기를 자기 인생의 전성기, 음악가로서의 전성기라고 하는 시기에 청각을 잃었습니다. 점점 점점 잃다가 완전히 잃었습니다. 절망했습니다. 화가가 시력을 잃는 것, 음악가가 청각을 잃는, 잃는 것 같은 것이죠. 절망한 베토벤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습니다. 유서를 썼습니다. 유서를 쓰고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실패는 없다. 베토벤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따랐습니다. 다시 음악가의 길을 갔습니다. 그가 청각을 가지고 있을 때보다 청각을 잃었을 때 만든 음악이 훨씬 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칭송받는 음악이 나왔습니다. 여호수아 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까지 왔습니다. 앞에 강이 있었습니다. 그 강을 건널 방법이 딱히 떠오르지 않습니다. 배를 만들까? 뗏목을 만들까? 다리를 만들까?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달랐습니다. 그 강이 갈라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방법을 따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참 힘들죠? 아, 참 이게 코로나 상태가 오래되니까 우선은 정서적으로 우울해집니다. 어, 교회도 못 오고 보고 싶은 사람들 못 보고 활동도 자유스럽지 못하고 또 경제적으로도 이렇게 저렇게 어려워지죠. 위기에, 위기에 내몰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참 방법이 뭐가 있는지 보이지 않습니다. 견딜기 힘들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생각, 그것을 찾고 그것을 기다릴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찾아 나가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하갈이 잉태하자 사라를 멸시했어요. 전에는 어땠겠어요? 사라가 죽으라면 죽는 시늉까지 했을 겁니다. 절대 복종했죠. 그런 사람이니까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하갈을 추천했겠지요. 그런데 임신하니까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사라를 무시했습니다. 자기 감정대로 따라간 것이죠. 또 사라는 어떡합니까? 아브라함에게 와서 따집니다. 나 이거 너무 억울하다. 아브라함이 골치 아팠겠죠. 슬그머니 빠집니다. 둘 사이를 잘 중재할 생각을 안 합니다. 그래 그럼 네 맘대로 해. 사라가 어떡합니까? 하갈을 학대합니다. 하갈이 도망갑니다. 자, 하갈도 그렇고 사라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감정대로 행동했습니다. 하갈 그동안 멸시천대 받았어요. 이제 자식 가졌습니다. 행세하고 싶었어. 그래서 했어요.
사라, 그 꼴 못 봤어요. 아니, 지가 감히 나한테. 아브라함에게 빠집니다. 아브라함 뭐예요? 두 여자 사이에 껴서 귀찮습니다. 아이고, 나 모르겠다. 도망갔어요. 우리들에게 이런저런 감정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감정 따라서 행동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무조건 사랑하셨습니다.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사랑하셨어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서 사랑받은 거 아닙니다. 우리들도 다른 사람 대하면서 그 사람이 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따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참 어려운 거죠. 저도 못합니다. 요즘 교회 건축하면서 교회를 교회 터와 삥 둘러싸고 있는 땅 주인들과 이런저런 문제로 만나고 이야기해야 됐습니다. 아, 참 승질나고 열불날 때 많습니다. 그냥 제 기분대로 막 말해버리고 옳고 그른 대로 말하고 싶습니다. 근데 목사라서 못 그러고 참으려니까 병나겠습니다. 또 한 집은, 그러니까 교회 뒤쪽에 그 높은 곳에 그 농사 짓는 땅이 있죠. 그 집 며느리가 지금 그 집 주인인 할아버지네 집에 들어와서 살고 있는데, 그러니까 교회 바로 옆에 살고 있어요. 근데 그분이 우리 교회 나오고 싶다고 했습니다. 시아버지 때문에 못 나온대. 시아버지 돌아가시면 나오겠대. 근데 제가 그런 집 가서 무슨 얘기합니까? 아, 우리가 다 감정 있죠. 이 세상에 승질 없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내 승질대로 말하고 행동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브라함, 사라, 하갈 다 지네 기분대로 행동합니다. 그럼 결국 뭐예요? 싸우는 거죠. 가정이 갈라지고 쪼개지고 분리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분쟁하고 싸우는 사람들이 아니라 싸우는 사람들을 화해시키고 서로 따뜻하게 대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역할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다 스트레스 지수가 높죠. 잘못하면 막 싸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먼저 웃기 원합니다. 마스크를 써서 미소 잘 안 보인다 할지라도 웃읍시다. 다정한 눈빛을 보내고 한마디 말을 한다고 해도 따뜻하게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 하는 우리 늘푸른 가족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위기 사태가 길어지면서 점점 저희들 어렵고 힘들게 됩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고 사회적으로 어렵고 정서적으로 힘듭니다. 이럴 때 저희들, 예수 믿는 저희들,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가게 하시고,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묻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가게 하시고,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모두를 대하고 모든 일을 처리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막 흥분하고 싸우고 감정을 폭발시키기 쉬운 이때에 저희들이 그 폭발하는 자리에서 완충작용을 하게 하시고, 사람과 사람 갈라지기 쉬운 자리에서 서로를 연결하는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부족해서 참 감당하기 어렵고 따라가기 힘든 길이지만 주님 힘주셔서 주님 원하시는 주님의 생각대로, 주님의 방법대로, 주님의 마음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주님 사랑하시는 백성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